그 진저브레드 친구를 따라왔더니 요, 이상하게 생긴 아이가 음, 또 바다도 따라와? 찹찹찹찹. 일단 키울까요? 뭐 소환도 안 하고 나를 먹여? <laughs> 좋구만. 저 되새김질하는 건가? 뭐, 뭐 먹는 거지? 왜? 너, 너, 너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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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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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다 부러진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어그로 끌렸으니까 어그로 뺐다가 다시 가면은 이제 토끼 보려나? 울타리한테 울타리 타격되는 소리 났는데 끌렸네, 토끼한테. 좋구나. 안녕. 어. 새 친구가 생겼다. 나한테로 가야죠. <laughs> 침이 맞는데 울타리 못 부셨어요. 뭐 데미지 없나? 어, 일단 쪼꼬미를 추격하는 거에 대해서 뭐 방법에 대한, 어, 뭐 좀, 어, 쉬운 방법이라기보다는 원리랑 이제 팝업 조건 등을 좀 담아보려고 급하게 눌렀습니다. 이거 보면 이거 또 기다리고 있죠, 여기서. 진저브레드 피그. 저 친구는 일단은 무조건 플레이어한테 먼저 다가와요. 귀엽게 다가와서 나 여기 있다. 머리 만지고 머리 정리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를 보는 순간에 도망을 쳐요. 그리고 과자를 남기면서. 근데 여기서 이제 빠르게 팝업시키고 싶다. 뭐 첫 번째로 빠르게 팝업시키고 싶다는 되게 간단합니다. 먼저 추격을 해요. 보내요, 이렇게. 저리 가. 도망가죠. 제발 잘 찾, 잘 찾아야 영상이 되는데. 도망갔죠? 화면에서 벗어났어요. 그럼 따, 좀 천천히 따라가요. 뒤늦게. 한 템포 늦게 따라간다 생각하고 액션 큐 리본을 이용하면 되게 쉽게 추노 가능한데, 이런 경우는 혼선이 생겼죠. 지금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 이쪽으로 가봅시다. 더블 클릭하면은 같은 아이템을 주우니까 보면 여기 있네요. 기다리고 있죠, 여기도. 하, 참.
그리고 똑같이 가는데 저는 이제 집 쪽으로 워-, 집 방향으로 하고 싶다. 집 안에 뭐 생성하고 싶다. 그러면 반대로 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 하면 알아서 나갑니다. 이렇게 화면 밖으로 벗어나세요. 저, 저 친구가 헤매고 있으면은, 갇혀서 헤매고 있다면은 저 친구한테 몰래 탈출하라고. 저 친구는 부끄러움이 많기 때문에 순간이동 쓸 수 있는 능력을 우리한테 직접 보여, 절대 안 보여줍니다. 그래서 화면 밖으로 나가면 나갔죠? 지금 없어요. 이쪽으로 갔겠죠. 이거 아니면은 저건 일단 더블, 더블 클릭으로 또 액션 큐로 여기 없고 이쪽에 가서 보니까 이쪽에 나간 흔적 없죠. 그러면은 여기 뭐 있네요. 뭐 소리 났네요. 저기, 저기 있네. 그러면 일단 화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아, 좀 너무 말리는데 이거. <laughs> 일부러 이건 빠른, 빠른 팝업 플러스 뭐 어느 정도 유도성이 있는 방법인데, 여기서 조금 응용해서 이제 조금이라도 내가 원하는 구역에 다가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빠른 속도로 추격을 하면 돼요. 지금 저쪽에 있죠. 이쪽으로, 이쪽까지 갔죠. 지금 일단 가봅니다. 예, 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멈춘 애를 찾았으면은 다시 집으로 보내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나는 지-, 무조건 집에 좀 뽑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내고 가만히 있다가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일단은 먼저 따라가요. 어느 정도 방향성만 잡히게끔. 얘가 너무 딴 데로 못 튀게끔. 근데 벽 때문에 그게 안 되네요. 영, 게임이, 영, 동영상이, 아, 음. 아직 화면밖에 안, 넘-, 안 벗어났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또 한 번 더 밀어볼게요. 밀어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지, 가라고. 그러면은 웬만하면 이게 쿠키 크럼블스, 이게 과자 부스러기를 이게 좀 웬만하면은 좀 주우면서 따라가야 되는 게, 얘가 밤 유턴할 때도 있고 진짜 자기 지 맘대로입니다. 이쪽으로 일단 갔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액션 큐를 또 이용해서 더블 클릭을 하면은 차 알아서 줍죠. 같은 종류 아이템 주워야 되니까 액션 큐 리본은. 여기서 한번 체크해 봅니다. 이 화면에서 없죠? 여기 있겠죠. 근데 이쪽에 이빨 함정이에요, 제가. 근데 왼쪽으로 꺾었네요, 다행히도. 이렇게 됩니다. 와, 좋다. 이거 영상 찍을, 영상 녹화했는데 이렇게 나와버리네. 그럼 저는 이제 여기 벽 다 허물고 이렇게 뭐지, 바그랑 이렇게 쪼꼬미 집터 하고 요 뒤에 좀 트리 해놓고 꾸면, 이쪽 꾸미고 요 부분을 내리면은 이제 뭐 어쩌, 어쨌건 어, 겨울 데코레이션은 하나 할 수 있겠죠.
아, 알차다. 이게 또 녹화하다가 녹화 중에 이렇게 나오니까. 어, 포인트는 그거예요. 빠른, 나는 이 집을 부셔서 빠른 파밍을 원한다. 첫 번째는 쪼꼬미를 확인 후 보내고 화면 밖에서 기다렸다가 천천히 따라가서 과자를 줍는다. 두 번째, 나는 원하는 위치로 어느 정도 방향성은 조절하고 싶다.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그럼 일단 추노를 열심히 해야 돼요. 음, 약간 진짜 노예 잡는, 노예 잡는 듯, 노예 잡듯이 열심히 달려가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정말 잘 떴네요. 이거 왜냐면은 이 친구들이 지금 이, 어, 뭐 가둬놨긴 했는데 뭐 얘들은 안 움직이거든요. 여기서 밤새도록 이 월드 끝날 때까지 여기서 달릴 겁니다. 이, 요, 요 부분에서 이 토끼 타겟팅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요렇게 꾸미면 되겠죠. 여기까지.